깜짝이야. 어제 Railroad 들러가지고 quest를 하나 받았었죠. 자, <clears throat> 잭팟 허브 360 DIA 은닉처를 확보하세요 라고 하는데 위치가 요 근처에요. 여기가 <clears throat> 포스탈 광장에서 매우 가깝네요. 포스탈 광장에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게 예전에는 뭔가 다 패치가 완료되면 메시지가 떴던 것 같은데 어느 순간부터 한글 패치해도 저 그냥 시작합니다 하고 더 이상 진행이 안 되더라고. 자, 건어가 있네요. 이 녀석들.
There you are.
잠깐 디콘을 데려왔나? 아, 별로 디콘 데리고 오고 싶지 않았는데. 어차피 Railroad quest니까 디콘 데리고 하자. 중이네요. 계급이 꽤 높구만. 어딨어?
And here I was wanting to spend the day reading Proust, and then you had to ruin it.
이 자식과?
Another day, and night, and day, etc., etc.
오케이. 다 해치웠나? <laughs> 이 채널이 재미가 있는데 구독을 너무 많이 해서 이 채널 말고 다른 사람들 구독 취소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재미가 있다니 다행이네요. 네, 저도 구독한 채널이 좀 늘어나면 안 보는 채널을 좀 지우기도 하는데 좀 너무 많으면 아무래도 자주 보는 채널 찾기가 좀 힘들어지죠.
Better than Brahmin. Or bugs. Anything's better than bugs. Not ghouls.
어디서 super mutant 목소리가 들리는데
You're right. Not ghouls.
올라가 볼까? 되게 높다. 어? 얼마나 높은 거야 이거? 어? 여기 뭐 하는 데지? 처음 보는 곳은 아니, 깜짝이야. 처음 보는 데는 아닌 것 같은데? <clears throat>
Someone there.
안 맞았어? 세상에.
What? Who's there? Come out, come out, wherever you are.
Got him.
오케이, 잡았고요.
Now I'm angry!
얘는 또 어디서?
Whoa, everybody stop! I got a splinter.
디콘이랑 다닐 때가 제일 재밌는 것 같기는 해.
Mindless human!
You won't get far. Oh, well, howdy there.
어어. 70명이 넘는 것 같아요. 많이 하셨네요. 그 정도면은 좀 찾기 어려울만 하네요.
What's that? Beer's playing tricks on me again. You see me?
Fighting is so...
어우, 잠깐, 뭐야? 누구야? 이게 단발식 총이라서 누르고 있어도 연발이 안 나갑니다. 우와, 좀 무서운 망치인데? 초대형 망치.
Probably long gone now.
어우, 잠깐. 누구야, 누구야? 어디서 쏘는 거지?
Don't look, but I think we're being watched. You almost got away.
어디선가 쏘고 있는데 그 어딘가가 어딘지를 모르겠다. 위에서도 쏘고 아래에서도 쏘고.
Yeah, so this is happening.
아, 디콘 엄살은?
Ugh.
근데 건물이 진짜 엄청 높은데?
Son of a bitch!
끝도 없이 올라가야 되네?
Only one of us survives this! And it won't be you!
Now this is a workout.
이거 타고 올라갈 수 있나봐.
Got me.
그래, 한번 보자, 이 녀석들. 저장하고
Do it!
탕, 탕. 어디야, 어디야? 여기 있군. 이게 좀 확률이 많이 낮은데? 오케이, 잡았고. 아, 여기서 쏘는 거구나. 헉, 전설이야. 저장은 제때제때 해놓으세요. 네, 그래야죠. 할 수 있을 때 최대한 하는 게 좋죠.
You know, running away is always an option. I won't shoot. Promise.
여기 있었군. 잠깐. 다리를 분질러 버리자. 아니야. 한 발 쏘고, 머리 쏘고, 나머지 쏘고. 오케이. 변이했죠? 잡았고요. 컴뱃 아머 오른쪽 다리. 아, 아쉽네.
You might want to wipe.
성능이 좀 아쉽네.
You check your pockets? Enemies are always the last place you look.
전설 잡았으니까 저장하고.
What? Scared already? <laughs>
뭐야? 아, 물이야? 아, 깜짝이야.
I can smell you out there! Little sneak.
그래? 아, 여기 있었구나. 뭐야? 허브 360. 아, 여기였구나. 내가 제대로 오고 있는 거였구나.
That noise?
그냥 딴 길로 샌다고 생각을 했는데 <clears throat> 제대로 가야 될 곳으로 가고 있었어.
No fight today.
여기 있었군. 빨리 저격총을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제대로 된걸. 냄비.
디코는 또 뭘 그렇게, 얘는 지 맘대로 막 복장이 바뀐다. 되게 신기하네요. 오, 야오가이 고기. 분비선에는 산이 있었나? 다른 거 없죠? 엘리베이터가 있네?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야 되나? 아니면 올라갈 수 있는 엘리베이터인가? 일단 타봅시다. Going up. 올라가는 게 아니라 내려온 것 같은데? 올라온 거 맞나? 잠깐, 다시 나가래. 일단 퀘스트를 하나만 켜놓고 저쪽 방향으로 가는 거라는데? 이 오트로닉. 저번 영상만 5번 봤어요. 재미있어서. 아, 그래요? 저번 영상이면 저번 그 유튜브 그 영상을 말씀하시는 건가? 보라포? 병뚜껑 지뢰 아니야? 저장하고. 자판기. 아, 글렀다. 김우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언노님. 트위치로도 방송하시는 줄 알았는데 아닌가봐요. 아니요, 트위치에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켜져 있어요. 시멘트 자루 비었고, 솔즈베리는 굳이 줍진 않겠습니다. 선풍기 하나 주워가자. 극장가? 노후님은 꿈이 뭐세요? 글쎄요. 아, 언노운 검색하니까 안 나오던데요. 그래요? 언노운은 맞긴 한데 앞에 글자가 더 붙어서 그냥 언노운으로 검색해도 나올 텐데. 타입 언노운으로 검색을 하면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타입하고 밑줄이었나? 요렇게.
로딩이 좀 길어지네요. 네, 그냥 유튜브로 보셔도 뭐 상관없죠. 왜 이렇게 길어? 어우, 젤다에서 무슨 신수 능력을 좋아하세요? 글쎄요, 젤다를 한 지가 너무 오래돼서 <clears throat> 사람이 나이가 들면 기억력이 매우 안 좋아지더라고요.
I heard something. We're back in business.
제일 쓸모없는 스킬이 뭔지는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우르보사가 쓰는 번개? 그게 제일 그나마 활용도가 좀 떨어지고 나머진 다 유용하게 쓴 것 같네요. 오! 어디서 왔어? 세상에.
Cry.
일단 저장. 게임을 10분 이상 보면 기억력이 낮아지니 5분은 쉬세요. 5분 쉰다고 참 좋아지면 좋을 텐데.
What's that?
아까 갑자기 튀어나왔었죠? 왜 이렇게 명중률이 떨어지지?
So, new business model.
오케이.
We team up with a mortuary. That wasn't
와, 여기 있었구나, 이 녀석. 턱 큰 거 봐. 와.
this.
더 있는 것 같아. 어디서 날 보고 있는 거지? 올라가야 되나?
Where'd you go? Huh?
Gonna find you! Gonna...
수류탄. 위로 올라가라고 돼 있는데? 결혼하셨나요? 아니요, 저는 아직 혼자입니다. 아무래도 이 건물이 맞는 것 같긴 한데 다시 건물 안으로 들어가 봐야 되나? 너무 개인적인 질문은 좀 자제 부탁드릴게요. 나이는 많습니다. 나이는 많아요. 이쪽이 맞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들어간 입구가 여기가 아닌가? 처음에 일로 올라갔었죠? 아, 또 저기로 들어가래. 아, 어떻게 가지? 일단 다시. 뭔가 제자리 걸음을 계속하는 듯한 느낌인데? 요 앞이죠? 여기서 가면 될 것 같다. 오, 여기였군. 응? 여긴가? 뭐야, 간단했잖아.
Nothing.
스텔스보이, 집배원 유니폼, 야구공 수류탄이네. 가져가자. 근데 여기는 지금 이대로 나가면 확보를 한 게 아니지 않아? 여기 있는 애들 싹 쓸어야 확보를 한 거 아니야? 뭐 그렇다고 하기에는 여기 다른 공간이 없긴 하네요.
팸한테 돌아가도록 합시다. 오늘 다른 해야 되는 퀘스트도 많고 하니까. 방어구 작업대 38탄. 좋아하는 가수 있나요? 저는 딱히 연예계에는 크게 관심이 없어서 누가 있는지도 잘 몰라요. <clears throat> 저도 로딩이 빨라지는 그 프레임 제한 해제 패치를 깔든지 해야겠네요. 로딩이 너무 기니까 이거 부담스럽다. 본부로 가서 보고를 하도록 합시다. 생각보다 빨리 끝났어.
Hey, you.
왜?
Randolph Safe House has been MIA since Switchboard, but now we got one of their dead drops tagged. Des wants you to check it out.
랜돌프가 무사히 하기를 바라지.
I hope this means Randolph is safe after all.
It'd be nice to get some good news for a change. Once you take care of the dead drop, report him to Des.
눈높이 숙제 때문에 이따 들어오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눈높이 정말 오랜만에 들어보네요. 네. 팸이 어디 있었지?
Please, work with us instead of the Minutemen. The lives of many synths are
신스들의 목숨 따위 내가 알 바 아니지. 팸?
Pam, I took care of the DIA cache.
토시아키 하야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뭐야 이거. 회중시계. 이빨.
This place, us, we don't exist. And if you say anything different,
되게 맛있게 먹는다 너.
The DIA.
자, 새로 받은 퀘스트. 랜돌프 안전가옥 데드드랍의 비밀 정보를 집으세요. 한번 가보도록 하죠. 어딨냐?
어? 아, 여긴데? 서곡이요? 서곡이 어디지? 매스 퓨전 빌딩 앞으로 일단. 그래도 숙제를 제때제때 하신다는 건 참 성실한 학생이시군요. 전 초등학교 한 2학년 이후로 숙제를 제때 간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아. 랜돌프 방송국 상태 보고. 유니버시티 포인트의 적들을 섬멸하세요. 유니버시티 포인트? 유니버시티 포인트가 어디였더라? 여기죠? 여기 한번 싹 쓸지 않았던 걸 잘한 것 같네요.